시편 33편 1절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고 열 줄 비파로 찬송할지어다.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연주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은 정직하며 그가 행하신 일은 다 진실하시도다. 그는 공의와 정의를 사랑하심이여 세상에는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충만하도다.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이 되었으며 그 만상을 그의 입 기운으로 이루었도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보이는 세상이 흔들릴 때 보이지 않는 주를 신뢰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이는 세상이 흔들릴 때 보이지 않는 주를 신뢰하라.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보이는 현실을 기준 삼아서 판단하고 움직입니다. 그래서 경제가 흔들리면 불안해하고, 또 인간관계가 흔들리면 마음이 지치고, 또 건강이 흔들리면 이렇게 미래가 무너져 보이는 것처럼 생각이 드는데요. 근데 사실 더 솔직히 말하면 흔들리는 건 이 세상뿐만 아닙니다. 그 흔들림을 받아들이는 나의 마음도 같이 흔들릴 때가 많이 있는데요. 근데 오늘 시편 이 33편 본문 말씀은요, 그런 우리에게 다른 믿음의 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오늘 본문 말씀은 이렇게 우리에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보이는 것이 흔들릴 때, 보이는 것이 흔들릴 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신뢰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믿음의 자리를 지킬 수 있는지 그러한 말씀을 오늘 살펴보려고 하겠습니다. 1절에서 3절 말씀은 이 찬송은 현실 도피가 아니라 믿음의 선언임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찬송은 현실 도피가 아니라 믿음의 선언이다. 오늘 본문 말씀 1절은 이렇게 시작하는데요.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문제가 다 해결된 다음에 또 내 삶이 안정된 다음에 하는 그런 노래가 아닙니다. 이 성경에서 찬송은요, 믿음의 방향을 다시 세우는 행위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이 찬송은 특별히 오늘 3절 말씀을 보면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연주할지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새 노래로 노래를 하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 새 노래는 새 시선입니다. 새로운 시선. 그러니까 어제까지는 문제로 보였는데 오늘은 같은 문제 또 같은 현실을 보면서도 우리가 그래도 하나님은 선하시다 찬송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 새로운 시선이 새 노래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믿음의 싸움은 결국 무엇을 더 크게 보고 있는가, 그런 싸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 안에 이 새 노래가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떤 새 노래일까? 우리의 찬송이 문제의 크기를 노래하는 입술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크기를 그런 노래하는 입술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또 낙심의 노래가 아니라 믿음의 노래를 부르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4절에서 9절 말씀은 우리가 찬송해야 하는 이유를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찬송해야 하는 이유, 바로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찬송할 수 있다, 이렇게 시편 기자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찬송해야 하는가? 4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은 정직하며 그가 행하시는 일은 다 진실하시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네, 여호와의 말씀은 정직하고 그의 행하심은 진실하도다. 세상에는 신뢰할 수 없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허망한 약속, 또 상황에 따라 바뀌는 기준, 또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말들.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의 마음조차 하루에도 여러 번 변하고 있는데요. 그렇지만 세상은 다 이렇게 상황에 따라 변하고 바뀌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정직합니다. 하나님의 행하심은 진실하고요. 하나님의 계획은 절대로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9절 말씀이, 이 9절의 고백이 매우 강력한데요. 9절 말씀 보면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네. 지금 시편 기자의 이 고백은 평탄한 길 위에서 나오는 그런 고백이 아닙니다. 현실이 흔들리고 있을 때, 또 사람의 말은 믿을 수 없을 때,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만은 흔들리지 않는다고 시편 기자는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참으로 많은 것을 시사하고 있는데요. 우리는 세상의 뉴스를 붙들고 있으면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사람의 평가를 듣고 있으면 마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또 내 계산을 붙들고 있으면 오히려 두려움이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저와 여러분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 시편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단 한 번도 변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렇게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결단하셨으면 좋겠어요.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겠습니다.
보이는 흐름이 아니라 변하지 않는 주님의 약속 위에 서겠습니다. 고백하시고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어서 13절에서 15절 말씀은요, 하나님은 세상을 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특히 그 세상 가운데서 우리를 보고 계신다, 또 우리를 이해하고 계신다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의 주권이 단지 거대한 사건 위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과 마음을 향해 있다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13절 말씀 보면요. 13절 말씀 보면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보사 모든 인생을 살피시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보사 세상의 모든 사람을 살펴보고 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살펴보심은 차가운 감시의 시선이 아닙니다. 또 멀리서 관찰하는 무관심도 아닙니다. 15절이 그 하나님의 관찰하심, 하나님의 살펴보심을 설명하고 있는데 15절 말씀 보면 그는 그들 모두의 마음을 지으시며 그들이 하는 일을 굽어 살피시는 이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하나님은 우리의 행동만 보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 마음에 있는 두려움, 또 말로 표현 못할 슬픔, 또 설명해도 이해받지 못했던 그런 깊은 상처, 그리고 너무나 연약한 상태에서 또 쓰러진 상태에서도 놓지 않으려는 그 작은 믿음 하나까지 우리 하나님은 이해하고 계시고 보고 계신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보고 계시고 또 알고 계시고 이해하고 계신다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서 더 이상 강한 척 하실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너무나 꾸미는 것에 익숙해 있는데요. 포장하는 데 또 익숙한데 그럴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더 이상 강한 척 할 필요가 없고 괜찮은 척, 또 믿음 좋은 척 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렇게 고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제 마음을 다 아시지 않습니까? 숨기지 않고 있는 그대로 주님께 나아가겠습니다. 그래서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연약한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있는 그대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다 아시고 이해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께 그대로 나아가시고 그대로 모든 것을 드러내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하겠습니다. 또 16절에서 19절 말씀은 사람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이 우리를 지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이 우리를 보호하고 계십니다. 16절은 단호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16절 말씀을 보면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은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는도다. 네. 사람들은 또 우리들 또한 본능적으로 힘을 의지하고 싶어합니다. 돈이 있으면 덜 불안한 것 같고, 또 사람이 있으면, 백이 있으면 덜 무너질 것 같고, 또 계획이 있으면 안전할 것 같고, 또 경험이 있으면 흔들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단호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거기에서 나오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참된 안전은 인간의 장치에서 나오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18절에서 19절 말씀이 위로를 주는데 18절 19절 말씀 보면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이 굶주릴 때에 그들을 살리시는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바라는 자. 18절에 보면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그를 바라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강한 사람을 찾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실패 없는 사람을 찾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단 한 사람은 자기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 그러한 자를 하나님께서는 찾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우리가 좀 질문해 봤으면 좋겠어요. 나는 지금 무엇을 의지하고 있는가? 나는 지금 무엇을 바라고 있는가? 통장입니까? 건강입니까? 자녀의 성취입니까? 사람의 평판입니까? 오늘 주님 앞에 좀 이렇게 내려놓는 결단이 필요할 것 같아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 그동안 제가 붙들고 있었던 그런 모든 인간의 장치를 다 내려놓겠습니다. 그런 기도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를 지켜보시는 하나님의 눈만 의지하겠습니다. 이러한 결단과 또 내려놓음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어서 20절에서 22절 말씀은 결국 우리의 눈이 다시 하나님께 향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결국 우리의 시선이 다시 하나님께 향해야 한다는 말씀을 20절에서 22절 말씀에 하고 있는데, 시편 33편은 아름다운 고백으로 끝납니다. 20절 말씀 보면 우리 영혼이 여호와를 바라며 그는 우리의 도움과 방패시로다. 여기서도 바란다라는 말이 중요한데요. 이 바란다, 우리 영혼이 여호와를 바라며, 이 바란다는 말은 단순히 소망을 품는 감정이 아니라 기다림과 신뢰의 자세입니다. 기다림과 신뢰의 자세를 지금 나타내고 있는 그런 표현인데, 상황이, 환경이 당장 바뀌지 않아도 하나님을 향해 시선을 고정하겠다, 그런 말씀이에요. 상황과 환경이 당장 바뀌지 않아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시선, 우리의 눈은 하나님을 향해 시선을 두겠다, 선택하겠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21절 말씀 보면 우리 마음이 그를 즐거워하며 우리가 그의 성호를 의지하였기 때문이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좋아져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내 환경이 나아졌기 때문에, 문제가 개선되었기 때문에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그의 성호를 의지하였기 때문에 기뻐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이 우리 성도의 기쁨은요, 이 믿음의 기쁨은 환경의 결과가 아니라 의지의 대상에서 나오는 것이에요. 네. 여호와의 성호를 의지하였기 때문에. 내가 지금 누구를 의지하고 있는가? 환경이 좋아졌기 때문에, 환경의 결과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기쁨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오기 때문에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는 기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22절, 네, 22절은 시편 기자의 기도이자 우리 모두의 기도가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22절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여, 우리가 주께 바라는 대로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베푸소서. 네, 이 말씀을 가지고 오늘 좀 기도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믿음의 승리는요, 현실이 바뀌는 데 있지 않습니다. 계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 현실이 바뀌는 데 있지 않아요. 현실이 그대로 있을 수 있습니다. 현실이 더 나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시선이, 우리의 눈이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면 바로 그것이 믿음의 승리입니다. 그래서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살고 있어요. 세상은 계속 흔들릴 겁니다. 그렇지만 흔들리는 세상 가운데서 흔들리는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흔들리지 않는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 바로 성도의 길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결론은 우리가 흔들리는 것 위에 살고 있지만 흔들리는 것에 우리가 영향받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변하지 않는 주님 위에 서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보이는 현실이 흔들릴 때, 보이는 현실이 흔들릴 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신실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실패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눈은 우리를 놓지 않습니다. 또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끝끝내 끝내 우리를 감쌉니다. 그러니 오늘 기도하실 때 이렇게 결단하셨으면 좋겠어요. 주님, 흔들리는 것을 바라보며 살지 않겠습니다. 흔들리는 거 바라보지 않으며 살겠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주님을 바라보며 살겠습니다. 이렇게 좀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아무쪼록 이 보이는 세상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주를 신뢰하겠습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서 기도하시고 이 예배당을 나서는 우리의 걸음이 믿음 위에 세워지기를 진심으로 소망하겠습니다. 말씀하면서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신실하신, 흔들리지 않으시는 하나님 아버지, 흔들리는 세상 가운데서 우리의 마음도 너무나 쉽게 흔들리는 연약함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경제와 인간관계와 건강과 미래의 그런 불확실한 상황 가운데서 보이는 것에 시선을 너무나 뺏기며 두려움의 노래를 부르던 저희들의 모습이 생각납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현실을 부정하는 노래가 아니라 하나님이 누구신지 고백하는 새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변하지 않는, 변치 않는 그 주님의 말씀 위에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선택을 다시 세우는 그런 역사가 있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 사람의 힘과 내가 세운 인간의 안전장치가 아니라 우리를 살피시고 지키시는 하나님의 눈을 신뢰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주의 인자하심을 바라며 기다릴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을 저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흔들리는 세상 가운데서 흔들리지 않는 주님만을 바라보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